안녕하세요. 너도 초보, 나도 초보. 돌려전의 니들의 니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질문하셨던 것들 중에 대형 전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크기는 좀 작게 했거든요. 너무 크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임의적으로 작게 그려놓은 거예요. 지금 그려져 있는 이 작은 크기의 도안이지만 이거를 등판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거 등판 모양으로 한번 오려볼게요. 지금 이상하게 오려지긴 했는데 이게 지금 등 한 판 모양의 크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서 쓰는 종이는 뭐냐? 저는 대부분 습자지를 많이 씁니다. 습자지 같은 경우는 싸게 구입할 수 있어요. 크기는 되게 커요. 뭐 일 미터 정도 되는 것도 구할 수 있고요. 더 큰 것도 구할 수도 있어요. 가격은 저렴한 편이고 이 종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넘실넘실거리는 이런 재질이에요. 여러분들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도요. 그럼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큰 도안을 그리려면 그림을 좀 그려야겠죠? 일단 습자지에다가 내가 하고자 하는 모양을 붙이고 그림을 일단 자기가 그려야 돼요. 작은 도안 같은 경우는 프린트해서 그냥 그리면 되지만 큰 도안 같은 경우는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게 에이포 용지로 할 수 없는 그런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직접 도안을 그려야 돼요. 습자지 큰 거에다가 등 한 판 사이즈에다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그럼 그림을 못 그린다고 큰 걸 못하냐? 아니, 사이드를 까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그리고자 하는 그런 이레즈미 같은 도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보여주고 큰 스케치북 같은 거 있잖아요. 도화지 같은 거. 그거를 구하다가 그 친구한테 그림을 큰 도안을 그려달라고 합니다. 그 등판 사이즈나 뭐 어깨 사이즈, 긴팔 사이즈 이런 식으로 스케치북에다가 그림을 그려달라고 해요. 그럼 그 친구를 마구 괴롭히는 거죠. 이런 그림도 그려달라, 저런 그림도 그려달라. 왜냐면 큰 그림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친구는 어차피 그림을 잘 그리니까요. 그러면 그 친구가 그린 그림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나는 습자지만 대고 이렇게 복사하는 거야. 그냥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친구가 한 가지 그림을 그려놓은 거를 갖다 놓고 나는 습자지로 맨날 놓고 그리고 놓고 그리고 놓고 그리다 보면은 찍어낼 수 있다 이거죠. 하지만 좀 한계는 있죠. 그림의 선택폭이 좁다는 거. 큰 틀만 짜놓으면 세부적인 거는 에이포 용지로 중간중간 이렇게 탁 턱 해서 메꾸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래 하고자 하는 도안이 있어요. 근데 그 옆에 만약 여기가 한야가 있고 여기가 잉어가 있었어. 그럼 이 잉어를 이게 습자지에다가 그리지 말고 여기 도안을 에이포로 다른 걸 해서 다른 걸 하고 그릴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은 큰 도안은 존재하지만 이 옆에 내가 세부적으로 넣을 거는 에이포를 대서 같이 덧대 그리면은 다른 도안이 될 수 있다 이거죠. 뭐 이거는 사이드죠. 뭐 좋은 말로 합시다. 요령이라고. 자, 이게 전사지를 사면 전사가 되는 그 지예요. 근데 지금 제가 임의로 조그맣게 잘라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작지만 이게 에이포 용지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이건 에이포 용지고 이거는 내 등 한 판이야. 그러면은 전사지보다 내 등 한 판의 그 도안이 더 크잖아요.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하냐면 평평한 책상에다가 전 전사지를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제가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놓는 이유는 전사를 할 때 전사지가 움직이면 짜증나니까 그 짜증나는 거를 방지하려고 저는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서 작업을 해요. 그러면 여기다 붙여놓은 거 위에다가 차근차근 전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사를 하실 때 도안을 이 전사지 위에다가 이렇게 옮겨주면서 옮겨주면서 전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전사할 때 막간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는 검정색 도안 위에 검정색 모나미 펜으로 지금 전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내가 전사를 어디를 했는지 표시가 잘 안 나요. 겹치기 때 검정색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이럴 때 한 가지 쓰는 꿀팁이 뭐냐면은 빨간색 모나미 잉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빨간색 펜을 이용하면은 검정색과 겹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디를 전사했는지 눈으로 쉽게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도안이 아무리 크더라도 내가 전사하고 싶은 부위를 전사지 위에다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전사를 하면은 아무리 큰 도안도 전사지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 전사를 하면은 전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전사를 다 한 거예요. 아무리 전사를 하려고 하는 도안이 커도 전사지를 붙여놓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전사를 하면은 큰 도안을 전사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전사지를 조그만 걸 쓰더라도요. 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하려고 하는 도안이 아무리 커도 전사지를 밑에다 깔고 도안을 움직이면서 전사를 하면은 큰 습자지에다가 이렇게 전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대형 전사를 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대형 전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고 요령만 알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요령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야, 이거 큰 전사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림을 못 그릴 것 같으면 스케치북 큰 거 사다가 친구한테 이것 좀 그려줘라, 좀 잘 그리는 친구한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그 도안 위에다가 습자지 같은 거 대서 본 떠서 그린 다음에 전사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